안녕하세요. 정원주택 이주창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인천시 서구 석남동에 위치한 한개동 5층 8세대의 신축 빌라입니다. 초등학교와 국공립 유치원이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어린 자녀분을 가진 고객님께 추천하는 매물입니다. 주변에 공원이 있어 산책하기 좋고 7호선 석남역을 이용하시기에도 편리합니다. 7호선 연장 독골 사거리역도 공사 중으로 개통 후에는 더욱 편하게 7호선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경인고속도로도 인접하여 서울 방향으로의 진출입도 편리합니다. 안내해드리고 있는 호수는 방 3개와 화장실 2개, 알파룸 2개, 베란다 구조입니다. 실평수 28평으로 방 3개가 넉넉한 크기로 나와 있으며 넓은 베란다가 있어 활용하시기에 좋습니다. 드레스룸 및 팬트리 창고로도 활용 가능한 알파룸이 2개나 있어 짐이 많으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거실창 앞쪽으로 평생 막힘없는 공원 조망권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자주식으로 100% 가능합니다. 실입주금은 담보만으로 3천만원 정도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담보대출과 비슷한 금리로 추가 신용대출도 가능하며 추가 신용대출까지 받는다면 2천만원, 1천만원으로도 입주가 가능한 매물입니다. 현재 정원주택 이벤트 진행 중으로 계약자 전원에게 이사비 지원과 입주 청소를 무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올리지 못한 매물들이 많습니다. 다양한 매물들을 확보해 놓았으니 연락 주시면 찾으시는 지역의 다른 매물들과 같이 비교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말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 중이며 상담은 언제든 환영합니다. 허위 매물 과장 광고에 속지 마세요. 신축 분양의 경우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받지 않습니다. 지식인에서 이주창 팀장을 검색하세요. 신축 분양에 대한 궁금증이 해소됩니다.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